봐달라고 이제 말씀하신 종목들 좀 보면서 2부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부에 좀 걱정이 많이 돼서 엄청나게 많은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. 알로이스 먼저 보겠습니다. 이제 KGTS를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조금 다르죠? 네, 조금 다릅니다. 조금 다르긴 한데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좀 봐요. 만약에 안 가지고 계시죠? 지금 잡아볼 만한 자리입니다. 알로이스. 네, 근데 이거는 뭐 KGETS처럼 크게 갈 것 같지는 않고요. 제가 크게 갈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린 종목들, 말씀드린 종목 KGETS, 이게 처음에 이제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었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목표는 10,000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린 자리입니다. 그러고 나서 요 자리가 나오고 나서 횡보를 12월부터 4월까지 한 5개월 정도 했어요. 그죠? 그 뒤로 이제 쭉 상승이 나왔는데 알로이스는 저 정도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. 전 KGETS랑 비슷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 종목이 고려시멘트입니다. 저거보다 더 크게 갈 수도 있어요. 고려시멘트라고 좀 보고요. 거의 내려왔죠. 만약에 시가까지 내려오면 이거는 매수합니다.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봐요. 1차 매수 가능 자리. 여기서 잡고서는 바닥 잡고서는 요 자리에서 바닥 잡고 갈 수 있어요. 요거 고려시멘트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고려시멘트라고 보고요. 알로이스는 저 정도는 아닌데 충분히 상한가방 이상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요. 근데 여기서 바로 간다가 아니에요. 바로 간다가 아니고 네, 요 기간 투자, 기간 조정을 다 받았으니까, 시간 투자를 좀 하시면은 한 2주, 빠르면 2주 정도 좀 자리가 나올 거라고 좀 생각하는 종목이고요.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이제 121선을 마지노선으로 좀 두시고요. 요 자리가 하나 나온다. 요 캔들 있죠. 양봉으로 된 거, 윗꼬리가 달리는 양봉이 나온다. 그날 들어가시면 됩니다. 지금은 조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고요. 왜냐면 밑으로 좀 뺐다가 할 수도 있거든요. 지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고 요 자리가 나오면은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. 네, 괜찮아요. 알로이스 좋아요. 지금 왜 빠지냐면은 그냥 다 빠져요. 모든 종목, 전체 종목이 다 빠져요. 1%의 종목만 제외하고는 다 빠지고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요 자리가 나오면 매수 가능, 아니면은 지금 매수하셔도 돼요. 예, 매수하셔도 되고, 대신 손절은 뭐 여기 저점으로 5,470원 잡고선 하세요. 예, 손절 잡고서는 여기 어디까지 내려갔다 올라올지는 저도 몰라요. 보통은 241선까지 내려갔다 오는데 그럼 4,700원이죠. 지금 자리에서 요 자리를 보시면 마이너스 한 17% 정도 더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리스크가 크잖아요. 그래서 짧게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 자리만 잡고서는 들어가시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네요. 이거 내려갔다 오겠네요. 이거는 건드리지 마세요. 지금은 안 되겠네요. 지금은 안 건드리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알로이스는 요 자리가 나오면은 그때 하세요. 아니면은 내려가다가 양봉이 나오는 자리, 뭐 샛별형 캔들이 제일 좋긴 하죠. 요런 자리가 나오는지 지켜보시고 그러고 나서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은 아니에요. 좀 위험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삼영화학, 요거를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죠. 네, 여기 내려오면 더 담으셔도 돼요. 삼영화학은 갭자리에서 약간 undershooting 나온 거고요. 여기 갭자리 있죠. <clears throat> undershooting이 나온 거고, 지금도 바로 반등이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내려갔다 가는 게 더 좋아요. 3130원, 여기 신규 매수도 가능 자리입니다. 3130원이면 요 정도, 121선 정도 되겠네요. 거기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삼영화학 처음에 음봉 나왔을 때 이게 광명전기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요 자리랑 비슷합니다. 요 자리 여기 나왔을 때 쭉 뺐잖아요. 그 전에 있는 저점까지, 그 전에 있는 저점까지 뺀 거예요. 여기 그 전에 있는 저점 더 내려올 수도 있죠. 여기까지. 지금 신규 매수, 추가 매수 다 가는 자리입니다. 조금 더 내려올 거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삼영화학, 네, 뭐 시작 안 했죠. 1위 1비 하지 마시고요. 좀 들고 계셔 보세요. 이거는 내려오는 자리라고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. 광명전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광명전기 저희 요것도 할 때도 되게 오래 들고 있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다 못 먹고 나왔잖아요. 그거처럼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. 네, 아셨죠? 지금 지수 빠지는데 그냥 조정을 받을 때까지 받는 거고요. 지수는 빠지고 있고요. 지수가 반등이 나올 때 이런 종목들은 같이 반등이 나옵니다. 괜찮습니다.
네, 그 다음에 초록뱀미디어, 요것도 신규 매수 가능, 물타기 가능, 다 가능 자리입니다. 조금 더 내려올 수는 있어요. 한 2,400원대까지 내려올 수는 있는데 여기서 좀 잡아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. 요거 시가 이탈 안 하면 되죠. 2,570원 종가 기준으로 이탈 안 하면은 좀 들고 가셔도 되고요. 이게 이 자리에서 자리를 좀 잡아주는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괜찮습니다. 이거 초록뱀 괜찮아요. 조금 더 횡보가 필요한 자리라고 봅니다. 조정 상승 주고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 나와서 조정을 받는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웹스 좀 괜찮아 보이네요. 요거 웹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잡아볼 만하다고 생각이 되는 자리인데 약간 리스크가 있는 자리예요. 지금 자리가. 아직까지는 보시면은 바닥이 하나이기 때문에 쌍바닥을 좀 만들 수가 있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좀 공격적으로 하면 지금 1차 매수 들어가시고 61선에서 2차 매수 가능한 자리고요. 만약에 1, 2차 매수를 했는데 이 자리를 깬다, 전에 있는 지지라인을 깬다 하면은 던지시면 됩니다. 제 생각에는 좀 지켜보는 게 좋아요. 여기서는 쌍바닥을 만들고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주는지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고요. 공격적으로 하시면은 매수 매수. 그렇지만 지금 지수 위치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좀 되게 불안하거든요. 월요일날 코스피 안 나오면 저희도 세 종목을 자릅니다. 코스피 반등이 안 나오면 세 종목을 자를 겁니다. 되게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요거 웹스 같은 경우도 좀 내려올 수가 있어요. 아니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들고 계시면은 들고 가시면 되고요. 만약에 내려온다 하면은 여기서 61선에서 추가 매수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탈을 한다 하면은 그냥 다 던지시면 됩니다. 손절을 하셔야 돼요. 요거는 상승에 좀 베팅을 하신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근데 보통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조정을 좀 크게 주는 경향이 많습니다. 그러고 올라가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. 근데 최근에는 이제 돈들이 좀 유동성이 좀 많기 때문에 뭐 바로 반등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만 베팅하기에는 일반적으로는 위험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요날 캔들, 어제 금요일 캔들이죠. 금요일 장이 좀 안 좋긴 했는데 금요일 캔들 보시면은 이제 양봉을 장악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조금 더 높다. 하락한다는 아닙니다. 하락 확률이 더 높습니다. 보통 이렇게 양봉 장악하는 음봉이 나오면은 보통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경향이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61선이 조금 더 괜찮겠네요. 네, 아셨죠?
마지막으로 대동 나쁘진 않네요. 대동. 나쁘진 않은데 보통 이제 제가 매매를 할 때는요, 이제 주식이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잖아요. 항상 밑에서도 그러고 상승하다 조정을 받고, 상승하다 조정을 받고, 상승하다 조정을 받고, 상승하다 조정을 받잖아요. 근데 상승하고 요렇게 상승하고 나서 지금 하단에서 올라올 때 보시면은 옆에 매물대가 많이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. 상승하고 조정 깔끔하게 계단식 상승이 올라온 자리인데, 여기서는 상승하고 나서 요 자리를 볼게요. 상승하고 나서 재반등이 나왔죠. 저는 요러면은 여기서 투자는 잘 안 해요. 이게 매물대가 좀 강하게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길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물론 돌파할 수도 있어요. 그 전에 뭐 전에 분석을 해드렸던 후성 같은 경우에는 제 여기에 오면은 일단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. 밑에서. 그죠? 여기서 요런 식으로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보시면은 지금 자리부터 옆에 상단까지 물론 돌파는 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잘 매매를 안 한 자리고요. 근데 지금 지수에 비해서 얘는 지수는 우하향을 하고 있는데 우상향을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보통 많이들 일반적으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 게 이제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상승하는 종목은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 더 세게 갈 거야 라고 좀 많이 말씀하시는데, 최근에는 그게 좀 잘 맞진 않더라고요. 그냥 전고까지만 좀 보시고요. <laughs> 여기 전에 있는 고점에서 이제 빠졌던 구간 보시면은 그 전에도 여기 고점에서 한번 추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여기를 맞고서는 좀 내려온 거고요. 만약에 이 종목이 근데 여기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한다. 지금 여기 13,400원이고요. 전에 있는 고점을 좀 보면은 13,800원입니다. 종가 기준으로 13,800원 돌파를 한다 하면 들고 가시면 됩니다. 거래량을 붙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거래량을 붙이면서 13,800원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대주전자재료 뭐 회사는 좀 다르고 뭐 다 업종도 다르고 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강하게 돌파를 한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뚫어주는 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하단에서 돈 큰 금액이 들어온 종목들 있잖아요. 제가 이제 8월 관심 종목으로 저저번 영상에서 드렸었었는데, 8월 관심 보시면은 하단에서 돈이 좀 들어온 자리들이 많고요. 하단에서 돈이 이렇게 들어온 종목들은 횡보를 좀 길게 하고 여기 박스권을 돌파할 때는 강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몇 종목을 갖다 놓은 겁니다.
하단에서 돈이 들어올 때 이런 종목들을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 돼요. 관심 있게 보시는 종목들에서. 그래야지 수익률이 조금 더 높아지는 거고요. 근데 뭐 평단가를 잘 모르니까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뭐 여기서 잡으셨으면은 지금 정도에서는 한 7, 80% 정도 수익일 수도 있으니까요. 예. 신규 매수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긴 합니다. 여기 내려오면 저였으면은 한번 공략해보지 않을까, 11,700원 정도에서 공략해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예, 일단은 목표는 한 13,000원 정도 두고 짧게 요 정도에서 여기까지 해서 한 10% 이상 정도, 15% 정도 목표를 잡고서는 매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여기서는 들고 계시면 들고 가시면 되고요. 내려오면은 뭐 손실권이실 땐 추가 매수 가능하시고요. 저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요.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, 여기가 저항 구간이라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잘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괜찮습니다. 네, 아셨죠? 지금 마지막으로 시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엄청 힘들어요. 네, 코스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. 아마 7월 저 힘들었습니다. 지금 7월에 매매했던 걸 아직 정리를 안 해서 다음 영상에서 드릴 건데, 손절이 거의 10종목이에요. 처음입니다. 예, 10종목을 한 건 처음이에요. 한 달에. 짧게 짧게 하려고서는 일부러 손절을 많이 하긴 했는데, 반등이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짧게 손절을 한 종목들이 좀 많거든요. 반등이 안 나왔어요, 대부분의 종목들이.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 보시면은 가다 놓고서는 계속 우하향을 시키는 자리고요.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반등 안 나오면 저희는 신규 매수한 종목들 다 손절 나갈 거고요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별로 안 좋죠. 일단 음봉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바로 그냥 월요일날 나와주길 바라야 되는 장인데, 전세계 지수들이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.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기 때문에. 네, 좀 많이 힘든 장입니다. 투자는 좀 보수적으로 하시는 편이 좋고요. 현금 들고 계시면은 지수가 확실하게 반등을 하는지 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요. 네, 8월은 그래도 좀 괜찮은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7월에 좀 힘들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한 달 정도 힘들면은 그 뒤로는 괜찮거든요. 명절 전까지는 좀 괜찮은 장이 펼쳐지지 않을까, 조금 더 조정을 줄 수 있는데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큰 틀에서는 상승장이라고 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힘드시겠지만 좀 참으시면은 다시 봄날이 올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 장이고요.
예, 뭐 일부에서 다 말씀을 좀 드리긴 했지만 괜찮습니다. 거시적 그냥 큰 틀로 봤을 때는 괜찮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힘든 거고요. 기운 내시고요. 상승장이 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궁금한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성공 투자 하시고요. 다음 주 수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